네, 안녕하세요. 부부모터스입니다. 오늘 판매할 차량은 스파크 차량입니다. 오늘은 천안에 계시는 고객님께서 저희 부부모터스 블로그를 보시고 스파크 차량을 의뢰하셔서 먼저 카톡으로 저희가 사진을 다 보내드리고요.
자, 차량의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이 상태면은 최소한 팔십 퍼센트 아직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휠 상태도 좋고요. 반대편 외관의 모습입니다. 이제 실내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십오 년식이고 비해서 키로수가 이만 킬로이라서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차량이 깨끗합니다. 시트 또한 깨끗하고요. 안에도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가 다 양호합니다. 열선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가 깨끗하고 엔진 소리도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기사님께서 하부도 오일이 새는지 안 새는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어, 인천에서 천안에 계시는, 천안에 계시는 고객님한테 차를 무사히 배달을 했습니다. 어, 소요 시간은 인천에서 천안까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고요. 어, 지금 도착을 해서 고객님한테 차량 설명 다 해드리고요. 이래서 저희는 끝났습니다. 어, 블로그를 보시고 부부모터스를 이용해 블로그를 보시고 이용해 주시는 고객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언제든지 네이버 부부모터스를 검색해 주셔서 찾아주시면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대답해 드리면서 모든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부모터스였습니다.